얘들아, 요 문제 삽질을 통해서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삽질 봐봐. 지금 y는 x 직선이 있고요. 그리고 y는 3x랑 y는 3분의 1x 두 개의 지금 직선이 있어요. 보입니까? 이 두 놈이 사실 역함수 관계인 거 보이죠?
네.
맞아요. 역함수 관계죠?
네.
내가 이걸 굳이 x랑 y를 바꿔서 식을 정리해줘야지 이걸 이해해? 그건 아니죠?
X는 기준으로 뭐예요?
어?
기준으로 뭐예요? X, Y, X는 Y.
요 놈에 대해서 대칭인 거잖아.
아니,
그렇죠? 두 놈이.
네.
자, 세 개의 지금 직선이 있어요. 지금 문제 기준만 따라갑시다. A1이란 좌표가 얘가 지금 1,3이란 좌표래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리냐면은 이렇게 x축의 평행으로 이렇게 따라가서 여기에 점을 찍는데, 야, 그럼 B1이란 점은 y좌표가 3이겠죠? 얘랑 y좌표가 같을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따라갔는데.
아, 그치, 3이죠.
그럼 이 좌표가 뭘까? 9가 나오겠죠? 왜? 여기에 y가 3이 나오려면 x가 9여야 되니까. 되죠?
그렇죠.
맞아요. 자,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지금 여기로 치고 올라가야 되지. 이 치고 올라가면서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됩니까? 얘들아, y는 x의 어떤 점이 지금 대칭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길이 바꿔.
대칭점이죠.
3,9.
맞아요. 대칭점은 y는 x의 대칭이라는 거는 3,9를 지날 수밖에 없다. 우리 1학년 때 배운 거지. 1학년 1학기 때 평면좌표에서 배웠죠?
기억이 나네.
맞아요. 어? 자, 그럼 요놈의 좌표가 3,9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앞에 것들의 개념이 전부 필요하다고 한 이유가 이런 거라고. 계속 나온다니까. 앞으로 계속 너희들을 복습을 시킬 거라고. 자, 그러면 얘가 일로 타고 갔어요. 그럼 요놈의 y좌표가 뭐가 나와? 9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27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x에 뭐가 들어가야지 y가 9가 나와? 27이 들어가야 얘가 9가 나오죠? 27,9가 나오겠죠? 자, 해봅시다 그러면. 얘들아, 문제에서 지금 물었는데 얘를 구하시오라고 지금 물었어요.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A1, B1분의 1 플러스 A2, B2의 길이 분의 1 플러스 A3, B3.
A1 길이라는
그만 쓰자. 씨. 이걸 무한히 더하라는 얘기죠. 돼요? 근데 쳐다보니까 야, A1, B1 이 길이 얼만데 보니까 이 길이 8이죠? 이 길이는 얼만데?
24.
24예요? 그렇죠? 지금 요거 몇 배로 올라갔어요, 얘가? 3배가 올라갔죠?
500.
그지? 그 다음 놈도 과연 3배가 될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
아니요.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자, 요거 타고 올라갑니다.
맞아요. 72 나와요. 72 나와요.
얘?
72 나와요.
알았어요. 9,27 되죠? 얘 쭉 타고 갔어요. 그럼 얘가 뭐가 돼요? 뭐시 1,27 되지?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요?
72.
72.
81이 되지, 임마, 이씨.
11, 그쵸. 81이 돼야죠.
계산을 못하냐 너?
됩니까? 그럼 이 길이가 뭐가 나와요?
72가 나오죠? 왜? 9랑 81의 차이가 72니까. 그럼 여기에 또 3배 한 게 요놈이 등장했죠? 그럼 이 정도 삽질했으면 다 된 거 아니야? 그렇죠? 난 초항이 얼마? 초항이 8분의 1. 초항이 8분의 1이고 그 다음 놈은 지금 24분의 1죠. 공비가 그럼 3분의 1인 등비수열이네요. 초항 공비 다 나왔죠? 게임 끝. 돼요? 계산만 합시다. 초항이 8분의 1이고 공비가 3분의 1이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아, 여기 뭐 0으로 갈 테니까. 그러면 얘가 3분의 2 되죠. 역수 취하면 2분의 3 되죠. 그럼 어떻게? 16분의 3이 정답이 됩니다. 돼요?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돼요? 넘어갑시다.